선교한국 이공일팔 대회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선교한국은 길이 없는 곳에서 길을 만들어 온 운동입니다. 선교한국 이공일팔 대회는 마흔한 개 회원단체의 헌신으로 지금까지 길을 닦아왔습니다. 그 길을 따라 선교한국 삼십 주년을 맞이하는 역사의 순간에 세계 곳곳의 지역과 다양한 상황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공통분모로 모인 우리들이 선교한국으로 모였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선교한국 사일의 여정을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예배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예배하기 위해서 모입니다. 수많은 지역에서 다양한 배경을 간직한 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온 우리들은 선교한국 이공일팔 대회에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예배는 경배와 찬양, 아름다운 땅끝 소식, 메시지, 기도 합주회로 이어집니다. 경배와 찬양, 김영범, 박수진, 히스페이지, 히스팝, 헤리티지 등이 다양한 역할로 섬깁니다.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경배와 찬양, 집회 이후 특별히 준비된 퇴장 콘서트까지 여러분과 함께 주님을 예배하고자 합니다. 매 집회마다 각자의 자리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이루어진 하나님의 사역을 이야기하는 아름다운 땅끝 소식 아땅소, 하나님 백성의 다양한 선교적 사명을 소개합니다. 선교한국의 기도는 특별합니다. 전체 집회에 앞서 참가자 모두는 기도의 자리에 초대됩니다. 노경희 선교사의 인도로 집회 전 자리에 착석해 잠잠히 주님을 기대하고 집회의 강사들을 중보하는 시간입니다. 메시지 이후에는 기도 합주회가 진행됩니다. 최현미 선교사, 박경남 선교사, 송영광 선교사, 우현창 간사와 선교한국 중보기도단이 섬깁니다. 둘째, 시대적 사명과 깊은 질문입니다. 수요일 오전에는 글로벌 미션 트렌드가 진행됩니다. 변화하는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는 변치 않는 복음으로 당신의 백성들이 움직이길 기대하십니다. 목요일 오전에는 한국교회 미래 이슈 좌담회가 진행됩니다. 한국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선교 사명을 어떤 영역에서 구체적으로 감당해야 할까요? 함께 고민해 봅시다. 셋째, 말씀입니다. 선교한국 이공일팔 대회가 가장 핵심적 가치에 둔 것은 Re_ Bible입니다.
이십삼 일의 Missional Bible, 저녁 메시지, 성경 공부, 대회 전 참가자들이 함께 묵상하고 대회 후에도 함께할 하나님 백성의 큐티를 통해 선교한국 이공일팔 대회에 흐르는 말씀에 집중할 것입니다. 특히 매 저녁마다 다양한 분들을 통해 선포되는 메시지를 기대합니다. 월요일 패트릭 펑 선교사의 메시지를 통해 부르심에 대한 의미를 새겨봅니다. 화요일 이현모 교수의 메시지를 통해 성경 전체를 통해 조명되는 하나님의 선교가 선포됩니다. 선교한국운동 삼십 주년 기념일이기도 한 수요일에는 이태홍 박사님께서 선교의 핵심 메시지를 전합니다. 또한 같은 날 저녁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사역이 바로 선교의 핵심임을 선포하고 선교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나누는 한미화 선생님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목요일 김영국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께서 새로운 세대에게 부여하신 사명이 무엇인지, 사명에 온전히 순종하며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특권이 무엇인지 나누고자 합니다. 넷째, 삼십 주년 기념 집회입니다. 수요일 저녁은 선교한국 삼십 주년 기념일로 특별한 시간으로 보냅니다. 특별 집회로 다양한 행사와 퍼포먼스, 선교한국운동의 역사와 비전 보고, 헌신의 시간이 이어집니다. 새로운 삼십 년의 선교한국운동, 여러분이 시작입니다. 이 한 주간 참가자들은 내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확인하는 재발견의 시간을 넘어 우리의 주인께서 우리를 종이 아닌 자녀 삼아 주심으로 주신 사명에 재헌신하며 하나님 나라의 정의와 평화, 기쁨을 온 열방이 누리게 하는 재창조의 특별한 시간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공일팔 선교한국대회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